안녕하세요. 제가 두두입니다. 제가 오랜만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예, 오랜만에 레고를 리뷰시켜드리는데, 음, 레고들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레고가 있죠. 레고는 뭐 성, 성을 만들 때 같이 뭐 포장돼가지고 같이 만드는 건데, 같이 뭐 들어있는 거죠. 같이 만드는 건데 그중에 캐릭터를 소개시켜드릴 거니, 어, 오늘 잔을 소개시켜드릴 겁니다. 잔은 얼음의 닌자로 유명하죠. 얼음의 닌자로 유명하고, 어, 닌자고에 나오는 유일한 캐릭터였어. 뭐 닌자고, 닌자고의 뭐 얼음의, 그러니까 뭐 자는 그러니까 얼음의 닌자죠. 얼음의 닌자니까 뭐 얼음, 얼음술 그런 거 많이 쓰는데, 얼음술 뭐 이런 거 같은 경우 무기는 다 빼고, 무기 다 빼고, 음, 아무튼간에 자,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닌자는 다 손이 검은색이더라고요. 뭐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뭐 역시 레고니까, 레고니까 잘 나와 있겠지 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뭐 레고니까, 레고니까 그렇고, 레고니까 그렇다 치고, 뭐 이거는 뭐 마스크랑 이게 얼굴이랑 같이 껴져 있는 거고, 음, 제가 끼운 거고, 마스크는 원래 닌자니까 이게 돼 있겠죠. 그리고 여기 머리는 심스처럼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좀 평평하게 돼 있습니다. 위로 평평하게 돼 있어가지고 끼울 때 그냥 좀 어색한 느낌이 납니다. 많이 맨날 동그랗게 끼우는데 이게 좀 네모난 스타일이니까 조금 헷갈리고, 뭐 이렇게 전체 화면샷 보여드릴게요. 전체 화면샷 보여드리면서 어, 전체 화면샷 보여드리면서 한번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하겠습니다. 확대니까 좀 화질이 좀 안 좋게 나왔는데, 이 보시다시피 이 확대샷입니다. 확대샷이고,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나온 편입니다. 아주 예쁘게 나왔죠. 이거는 음, 여기 머리를 빼고 머리를 빼고 여기다가 그냥 씌워주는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씌워주는 방식으로 여기다가 머리, 머리를 끼우고 여기다가 이걸 한 번에 껴줍니다. 이렇게 한 번에, 잠깐만요. 설정 좀 하고, 아이고. 여기다가 껴주면 뭐 제트기 같은 걸 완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잔, 자는게는 역시 얼음, 얼음 무기가 딱 맞겠죠. 얼음 무기가 있습니다. 딱 뭐 있기도 있습니다. 얼음 무기 같은 경우는 뭐 얼음 방패랑 방패, 방패. 이거 그냥 투명한 방패고요. 반투명 방패? 아무튼간에 이렇게 끼우는 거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끼우고요. 원래 이렇게 막아야 되지 않나? 아닌가? 그럼 손이 돌아가는데 이렇게 막는 건가 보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무기 이렇게 끼워지는 겁니다. 감사합니다.